모델업계는 해마다 유행하는 트렌드가 있는데 과거에 유행했던 3가지 트렌드에 대해 알아보자. 지젤 번천과 나오미캠벨 그리고 클라우디아쉬퍼 등 glamorous한 모델이 주를 이루고 있던 밤셀 시대는 가장 완벽한 몸매와 완벽한 얼굴을 한 모델만 성공할 수 있는 시대였다. 관능적이고 육감적인 분위기를 가진 모델들이 크게 트렌드를 이루며 영원할 것 같았지만 기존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가진 케이트 모스의 등장으로 패션업계는 새로운 혁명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새로운 트렌드를 창조한 케이트 모스의 등장으로 밤셀 모델들이 주목받던 몇 년을 제외하면 하이패션계는 중성적인 분위기의 깡마른 소녀 모델들로 완전히 교체되는 시기가 찾아온다. 시크하고 또 빈티도 나는 그러한 느낌을 가진 모델들이 주를 이루던 시대에 혜성처럼 등장한 젬마워드로 트렌드는 베이비 페이스로 빠른 전환을 이루었다. 베이비 페이스 모델붐이 일어나기도 전에 데뷔했던 모델인 나탈리아 보디아노바와 제시카스탐, 그리고 헤더막스, 릴리콜 등 모두 베이비 페이스 모델로 묶이면서 크게 유행했지만 주축을 이루고 있던 젬마워드가 돌연 20살의 나이에 휴식기를 가지면서 베이비 페이스 모델의 시대는 저물어갔다.